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한적한 한 마을에 홍주라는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타고난 미모 덕분에 재상의 여인이 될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했죠. 하지만 혼례를 올렸던 남자는 일 년도 가지 않아 외도를 했고 첩을 두자는 말까지 나오자 집을 나와야 했습니다. 그렇게 과부가 된 홍주는 어여쁜 딸 미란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 전 남편의 외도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홍주는 이제 남자를 잊고 딸과 함께 평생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만사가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죠. 홍주도 그렇지만 딸 미란도 아리따운 미모 덕분에 주변 남정네들의 흑심이 가득했습니다. 지나가는 한나그네는 미란의 미모에 반해 혼례를 올리고 싶다고 말했다가 어머니 홍주의 미모에 또 한 번 반해 아예 이 집의 머슴이 되고 싶다고 할 정도였죠. 최근 근방으로 거처를 옮긴 최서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서방은 홍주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진 나머지 매일같이 찾아와 머슴으로 거둬달라고 졸랐습니다. 홍주에게 이런 일은 그리 새롭지 않았습니다. 이 년 전에도 김서방이라는 남자가 갑자기 부엌까지 찾아와 무릎을 꿇더니 느닷없이 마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허락도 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머슴이 되겠다는 것이죠. 김서방은 홍주가 가는 곳마다 따라와 머슴 행세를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남정네들을 내쫓는 역할은 딸 미란의 몫이었습니다.
어머니, 여기도 곧 떠나야 할 것 같사옵니다.
아무래도 그래야겠구나. 이 부족한 어미 때문에 네가 고생이 많구나.
무슨 말씀이옵니까? 이게 다 경국지색이라고 할 정도로 아름다우신 어머니의 복이 아니겠습니까?
홍주는 오늘도 딸 미란의 위로에 기분이 좋았답니다. 하지만 홍주에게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숱한 남자들을 경험하며 고생했던 터라 아예 미란에게 남자에 대해 제대로 알려준 적이 없었던 겁니다. 남편이 첩을 두자고 할 때부터 분노했던 홍주는 남자를 잊고 살기로 했지만 언젠가 딸 미란은 좋은 남자를 만나 혼례를 올려야 하니까요. 그렇게 또 길을 떠난 홍주와 미란은 겨우 한 마을에 정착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이곳은 남정네들이 그리 많지 않았고 행인들도 거의 나이든 여인들이었죠. 그런데 두 여인을 계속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전 이웃집에서 살던 최서방이었던 겁니다. 최서방은 아침에 일어날 때나 책을 펼 때나 홍주와 미란이 계속 눈에서 아른거렸죠. 그럴 때마다 집을 찾아와 몰래 두 여인을 훔쳐봤는데요.
몰래 떠난다는 것을 눈치채고 먼 곳까지 따라왔던 겁니다. 최서방은 두 여인을 다시 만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또 찾아왔다고 하면 문전박대를 당할 건 뻔하니까요.
이렇게 된 바에야 아예 다른 사내에 행색을 할 수밖에 없지.
최서방은 지나가는 나그네처럼 보이기 위해 일부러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홍주가 식찬을 사려고 시장에 나가는 것을 본 최서방은 이때가 기회라고 여겼죠.
안녕하시오.
누구시옵니까?
지나가는 나그네 이외다. 목이 많이 마른데 냉수라도 얻어 마실 수 있겠소.
냉수라면 그리 어렵지 않지요.
어두워서 그런지 미란은 최서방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꽤 흐른 이유도 있지만 워낙 많은 남자들을 상대했으니 오히려 알아보는 게 이상했던 거죠. 최서방은 미란이 안 보고 있을 때 씩 웃었습니다. 방 안에서 풍기는 홍주와 지란의 향기에 가슴이 두근거렸죠.
곧 냉수를 가져올 테니 조금만 기다리셔요.
미란이 나가자 최서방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뜨겁게 올라오는 욕정을 주체할 수가 없었죠. 최서방은 바로 옷을 벗어버렸습니다. 글공부를 하는 선비가 이런 짓을 벌인다는 건 용납할 수 없지만 최서방으로서는 스스로 통제를 할 수 없었던 것이죠. 미란이 냉수를 가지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자 최서방은 흠칫했습니다. 최서방은 급하게 옷을 주워 입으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미란은 당연히 놀란 표정이었는데요. 그런데 좀 이상했습니다.
나리, 옷은 왜 벗고 계시옵니까?
남정네가 옷을 벗고 있으면 당연히 여인은 비명을 지르거나 당장 나가라고 흥분할 텐데요. 이상하게 미란은 지나치게 평범해 보였죠. 최서방은 혹시 미란이 침착하게 보이려고 일부러 저러는 건가 하고 조심스럽게 쳐다봤습니다.
나리, 아직 더위가 오려면 몇 달은 기다려야 하는데 왜 옷은 벗으신 겁니까?
최서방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리고 설마 했던 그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는 것을 알게 됐죠. 홍주가 남자에 대해 전혀 얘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최서방은 홍주가 전 남편의 외도로 과부가 되었다는 일을 기억했습니다. 이후에 남자하면 질색을 하니 딸에게도 일체 언급을 안 한 것이죠. 최서방은 다행이다 싶었지만 한편으로는 미란이 가엽게 보였습니다.
아직까지 남자를 모르다니 이 사실을 알고도 그냥 지나칠 내가 아니지.
그렇게 합리화를 마친 최서방은 입으려고 한 옷을 다시 바닥에 깔아놓았죠. 미란은 천천히 다가오더니 최서방의 아랫도리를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옵니까?
최서방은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이렇게 아리따운 여인이 가까이 다가와 그것을 묻는 일이 벌어지다니요. 최서방은 머릿속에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는데요. 당장 이것이 무엇인지 말하려고 했지만 입이 잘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미란의 말에 최서방은 눈을 번쩍 떴습니다.
이건 혹시 가지옵니까?
가지라고 하셨소.
예, 며칠 전에도 가지밭에서 노닌 적이 있사옵니다. 다행히 동년배 여인들을 만났는데 어머니 몰래 가지를 따더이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깨끗이 닦는데 가지만 한 게 없다고 하더이다.
어디를 깨끗이 닦는다는 거요?
그러자 미란이 주저하지 않고 치마끈을 푸는 것이었습니다. 최서방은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미란이 그 아래를 보여주자 최서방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닦는다는 거지요.
미란은 남자의 알몸을 처음 봤다고 고백했습니다. 전혀 부끄러워하거나 수줍어하지 않았죠. 최서방은 홍주가 난처할 때마다 나서는 미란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했습니다. 그럴 때는 역시 미란이라는 여인도 어머니 홍주만큼 많은 남자들을 상대했다고 믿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상상도 할 수 없는 숙맥이었던 겁니다. 최서방은 그 자리에서 크게 웃어버렸습니다. 미란은 고개를 갸웃했는데 얼굴이 아주 순진해 보였죠.
그럼 낭자가 말한 대로 내 깨끗이 닦아드리리다.
최서방은 미란을 와라가났습니다. 한껏 달아오른 몸을 맞닿으니 기분이 더 좋아졌죠. 혹시 미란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홍주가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최서방은 화들짝 놀라 바닥에 깔린 옷을 냉큼 입고 주랭랑쳤죠. 다행히 들키지 않았지만 홍주는 미란에게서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예, 미란아. 너 이 어미가 시장에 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어머니, 참으로 신기한 일이 있었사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홍주는 분노했습니다. 미란은 왜 어머니가 역정을 내시는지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홍주는 그제야 남자에 대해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은 것을 후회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의 짓이라고 여겼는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홍주가 집을 나간 사이에 들어온 것도 수상했지만 누군가의 기척으로 도망친 것도 영 깨름직했죠. 그렇다면 홍주와 미란이 처음부터 누군지 알고 접근했다는 의심도 해볼 만했습니다. 다행히 미란이 말하길 그 나그네가 옷을 벗은 채 끌어안기만 했을 뿐 더 큰 사고는 없었다는 겁니다. 홍주는 이 일을 어떻게 복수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주점을 지나가는데 재밌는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남편과의 마찰 때문에 집을 나갔던 부인이 다른 여자처럼 꾸며 들어가서 혼쭐을 내줬다는 겁니다. 더 자세히 들어보니 다른 여자로 착각한 남편이 욕정을 품었다가 부인이라는 것을 알고 혼비백산했다는 겁니다. 물론 아낙네들끼리 하는 농담이었지만 홍주에게는 솔깃한 이야기였죠. 홍주는 곧장 집으로 돌아와 미란에게 자세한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내가 그동안 너에게 너무 무심했구나. 너도 이제 다 큰 여인이 됐는데 철없는 아이로만 여겼어.
아니옵니다, 어머니. 전 여전히 철이 없는가 봅니다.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그런 구실을 주었으니 어찌 저에게 잘못이 없겠사옵니까? 그런데 어머니, 그 나그네 처음 본 사내가 아니었습니다.
예상대로였습니다. 그동안 머슴으로 거둬달라는 남자들이 많은 탓에 미란도 최서방을 기억하지 못했던 것이죠. 미란이 최서방을 기억한 건 바로 머슴과 같은 말투 때문이었습니다.
말투가 재밌어서 생각해보니 그 사내가 확실하옵니다.
두 모녀는 계획한 대로 옷을 바꿔 입었습니다. 어둠이 서서히 깔리자 미란이 나갈 채비를 하고 있었죠.
정말 어머니 혼자 괜찮겠사옵니까? 제가 나가는 척했다가 돌아올까요?
아니다. 너한테 아직 말하지 못한 계획도 있으니 기대하렴.
미란은 어머니가 변장한 채 있다가 깜짝 놀랄 줄만 알고 있었죠. 그래도 사내와 어머니 단둘을 방에 두는 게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미란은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돌아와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죠. 예상한 대로 최서방이 나그네 차림을 하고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저를 기억하시는지요?
어머니는 딸 미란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얼굴을 들키지 않기 위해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었죠. 대답이 없자 최서방은 조심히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혹시 병이라도 생기셨습니까?
홍주는 쥐어짜듯 미란의 목소리를 흉내냈죠. 그저 피곤해서 누워있는 것이라고요.
전에는 경황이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만 이번에는 제대로 닦기 위해 왔소이다.
홍주는 발끈했습니다.
이 미친놈을 보았는가? 감히 내 딸에게 그런 해괴망측한 소리를 하다니.
홍주는 겨우 분을 참고 다시 미란의 목소리를 흉내냈죠. 환영하는 바이니 이불 안으로 들어오라고요. 최서방은 상상만 해도 황홀했습니다. 바지를 벗고 이불 안으로 들어간 최서방은 조심히 홍주의 손목을 잡았는데요. 홍주는 가지의 값어치를 알고 싶다며 일부러 애교까지 떨었습니다.
이 가지의 값어치를 말씀드리자면 금두꺼비보다도 높고 그 크기도 만만치 않소이다.
최서방이 막 덮치려고 하는데 홍주가 갑자기 손을 내밀어 그 가지를 꽉 잡았습니다. 그러자 최서방은 외마디 비명을 지르더니 졸도라도 하는 것처럼 무아지경에 빠졌습니다. 홍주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과연 그 값어치만큼 크기도 좋다고 띄워주었죠. 그러자 최서방은 너무 좋아 웃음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해괴한 신음소리가 들리자 홍주는 씩 웃더니 가지를 더 꽉 쥐었습니다.
값비싼 가지를 마음껏 만지는 것은 좋지만 너무 세게 쥐면 터질 수도 있소이다.
실제로 최서방은 거기가 정말 아팠던 겁니다. 이러다 진짜 큰일이라도 벌어질까 두려운 최서방은 억지로 이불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요.
그때 홍주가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그래, 겨우 이 정도로 사내구실을 한다고 찾아왔느냐?
최서방은 화들짝 놀라 비명을 질렀죠.
아니, 마님이 왜 거기서 나오시옵니까?
홍주가 더 세게 쥐자 최서방은 너무 아파 자지러졌죠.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고통을 느낀 최서방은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답니다. 최서방은 두 모녀를 훔쳐보기 위해 근방에 거처를 마련했었는데요. 이웃들도 갑자기 찾아온 최서방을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최서방이 깨어났을 때는 더 이상한 일들이 있었죠. 쳐다보는 사람들마다 서로 속삭이더니 비웃기까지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두 모녀를 미행했던 일이 다 밝혀졌고 사내구실까지 못한다는 소문까지 퍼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모두 홍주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앞으로 다시는 여인들을 탐하지 않도록 혼쭐을 내주고 싶었던 겁니다. 당랑규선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눈앞에 이익에 눈이 어두워 그 뒤에 있을 재앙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춘추시대 말기 오왕 부차는 월나라를 침략한 후에 자만에 빠졌다가 반격을 당해 자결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태자 우는 매미를 잡으려고 기회를 엿보던 사마귀가 배후에 있는 참새를 보지 못했다는 말을 남기며 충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소탐대실을 꼭 기억하시어 행복한 삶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